네, 이번 게임은요, bottom이 망했을 때 게임을 어떻게 굴려야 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좀 가르쳐 드리려고 준비한 영상입니다. 제가 한 거고요. 일단은 정글의 상성을 보세요. 정글의 상성을 보시고 내가 날비를 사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미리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면은 뭐 님이 뭐 킨드레드나 뭐 오공이나 뭐 그런 챔피언이에요. 그러면 여기서 레드 먹고 이렙 카정 이렇게 찌를 수도 있는 거겠죠. 아니면 상대팀 풀캠프를 무조건 도는 챔피언이다. 뭐 에코 같은 챔피언은 거의 웬만하면 풀캠프로 돌죠. 그럼 님은 삼 캠프만 먹고 카정을 들어가는 식으로 플레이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어떤 챔피언이든 다 마찬가지로 풀캠프로 도는 정글 상대로는 뭐 삼 캠프만 먹고 카정 들어가면 웬만하면 이득을 봅니다. 그러니까 릴리아인데도 풀캠프를 안 도는 모습이죠. 미드는 시작하자마자 따인 모습이죠. 예, 제가 팀은 좋은 판 안 들고 옵니다. 팀은 좋은 판은 누구나 이길 수 있지만 팀은 없는 판을 이겨야 돼요. 하여튼 이렇게 삼 캠프 들어간 다음에요. 이때 이제 딱 에코가 만약에 풀캠프를 돌았으면은 여기서 레드를 먹고 있을 겁니다. 근데 에코가 엥? bottom에 있네요. 아무래도 삼 캠프하고 카정도 이거 bottom gank을 간 것 같죠? 이제 에코는 bottom을 선택한 겁니다. 이렇게 돼서 bottom은 좀 많이 손해를 보고 시작하죠. 자, 이렇게 그러면 카정을 또 쳐주셔야겠죠. 이게 제일 정글의 기본이에요. 이거는 제가 하도 많이 말씀을 드려가지고 이제 브론즈도 알텐데, 님이 이제 상대팀 정글이 밑에서 이득을 보고 있다? 이러면 님은 위에서 이득을 보시면 됩니다. 괜히 수 딸리는데 굳이 내려가실 필요 없고요. 이거는 꿀팁인데요. 여기 이렇게 시야를 보시면은 미니언이 지나가죠. 미니언이 지나갈 때 이렇게 시야가 보이잖아요. 그때 이렇게 지나가면 시야가 보이게 됩니다. 그리고 들키게 되죠. 근데 저는 지금 들켜도 상관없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냥 들켜주시고 어차피 top갱도 안 갈 겁니다. 지금 강타가 없기 때문에 굳이 바위게는 안 먹는 모습입니다. 릴리아 같은 경우는 이 바위게 먹으려면 시간이 참 많이 걸리거든요. 그렇다고 뭐 바위게가 경험치를 그렇게 많이 주는 것도 아니죠. 근데 에코가 여기서 이상한 판단을 했죠. 아무래도 카정으로 올 계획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정글 싸움이 났을 때는요, 천천히, 예, 급하게 하지 말고, 그리고 먹을 거 다 먹어주시고 여기까지 딱 먹어주고 에코 위치까지 마무리를 확인해주고 미드 한번 찔러주려 했는데 호응을 안 하네요. 하기가 싫은지 바로 Q를 집어 던져버리죠. 이제 미드는 두 번이나 봤, 봤습니다. 미드는 초반에 솔큐도 따였고 갱호응에서도 갱 가기 전에 이미 Q를 딴 데다 버려버리네? 아, 얘는 사람 새끼 아니구나. 이미 두 번의 기회를 놓쳤어요. 두 번의 기회를 다 썼습니다. 이런 라인은 가시면 안 됩니다. 자, 근데 bottom이 생각보다 뭐 삼 킬이나 먹었어요. 근데 아펠리오스가 혼자 나대다 죽고, 이건 뭐 다이브를 치려는 것 같죠? 여기 뒤늦게 가는 거 있기 없깁니까? 없습니다. 가봤자 이득 보기 힘듭니다.
이런 데 가지 마시고 위쪽이나 아니면은 라인 커버 정도. 그리고 이번 판은 좀 특수한 경우인데요. 미드가 지기도 했고 상대팀 미드가 솔입니다. 이런 경우에는 웬만하면 bottom 싸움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특히 뭐 bottom도 밀리고 미드도 밀렸는데 솔까지 있다? 이러면 웬만한 bottom 가면 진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만큼 예, 솔의 위치랑 에코 위치를 잘 생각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럼 bottom이 졌으니까 게임 어떻게 굴려야 되느냐? top을 그래도 조금은 최소한 봐주셔야겠죠? 이렇게 반대편에서 적당히 이득 보다가 top을 쓱 봅니다. 근데 갱각 안 나면 굳이 안 가도 돼요. 어 근데 각이 나올 것 같다? 이러면 가는 거죠. 안정적이게 허얏! 예, 응원 한번 해주시고, 이거 벽 넘어지나 혹시나 궁금해서 해봤는데 역시나 안 넘어지네요. 그리고 에코는 밑에 있으니까 이거는 이런 싸움은요, 이길 것 같으면 그냥 가는 겁니다. 정글이 레벨 차이가 나니까 천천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정글 싸움은요, 좀 많이 해보시는 것도 좋고요. 상성을 좀 많이 아시면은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. 내가 레벨이 높고 내가 에코 상대로 이길 수 있는지 지는지 이런 것들을 확실히 알아두신 다음에 정글 싸움을 하시면은 정말 좋겠죠? 자, 정글 뭐야 이거 씨에스 차이 보세요 여러분. 씨에스 차이 어마무시하죠? 에코가 실수를 저한테 많이 한 것도 있지만 예, 좀 많이 안 좋은 플레이를 많이 보여줬습니다. bottom을 갔는데 뭐 죽어준다든지 괜히 카정 쳤다가 죽는다든지 그런 플레이요. 자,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직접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, 지금 삼공일 릴리아 아주 잘 컸죠? 제가 bottom을 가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bottom은 지고 있지만 가봤자 할 수 있는 게 없죠. 야, 얼라리 이 망한 것 같죠? 그리고 상대팀 미드는 당연히 더 빨리 오겠죠? 어이구, 궁도 너무 잘 맞춰요. 이렇게 점멸 날리고 뒤지는 겁니다. 이렇게. 네. 이렇게 되니까 bottom을 가지 말라는 거예요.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어, 상대팀 원딜은 점멸도 있네요. 우리 팀 미드는 당연히 늦고요. 주도권도 없고 챔프 차이도 있고. 이러면 깨달아야죠. 근데 한 번 정도 실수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깨달으시면 돼요. 제가 말씀드리지만 웬만하면은 지는 라인은 안 가는 걸 추천해드리고요. 특히 미드가 주도권이 없을 때, 미드가 주도권이 없고 상대팀 미드가 잘 돌아다니는 챔프일 때는 웬만하면 갱은 확실한 거 아니면 피해주시는 게 좋다. 이런 걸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. 에코가 밑에서 욕먹었죠? 이러면은 전 이거 먹어줄게요. 이것도 아, 좀 솔 위치를 자세히 봐주면서 먹어야 됩니다. 네, 솔 잘 안 보이면은요, 이런 것도 천천히 천천히 궁 걸어주고, 아, 맛있죠? 이런 식으로 또 해주시면 되니까요. 에코는 용을 먹고 당연히 레드로 올 거니까 이렇게 먼저 카정하고 여기서 좀 기다리고 있거나 레드를 먹고 있으면은 딱 올 타이밍이 나오죠. 에코는 용 먹고 당연히 집 간 다음에 레드를 먹으러 오겠죠. 그럼 님은 미리 대기 탔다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정글 싸움이 유리하니까 하는 거고요. 솔의 위치도 뭐 딱히 올 것 같지 않으니까요. 이거는 미니언에 묻히면은 뒤에도 살짝 묻는데 때릴 만큼 때려주고 빼주고. 예. 솔 밑에 있죠. 에코도 아마 밑으로 갈 겁니다. 이 정도면 다이브 하고 싶어가지고. 그럼 님은 여기 달려가는 거 아닙니다. 전령 먹으면 됩니다. 그럼 또 지금이라도 달려갈까요? 아니죠. 예, 라인 딱 맛있게 먹어주시고 먹을 만큼 먹어주면은 라인 바뀌죠. 이런 이득이라도 벌어주는 겁니다. 그럼 솔은 급해서 올라오게 되고. 예. 절대로 막 진짜 지금 당장 가면은 게임을 바꿀 수 있는 판도가 나오는 교전이 아니면은요, 가지 마세요. 그걸 좀 잘 봐야 됩니다. 그거는 아무래도 경험이 중요하겠죠. 보세요, 보세요. 에코는 계속 옵니다. 미드 또 안 보이죠? 어? 저는 갈라다가 말았습니다. 왜냐? 예전에 그 아픈 추억이 있기 때문이죠. 네, 절대 가면 안 돼요, 이런 거. 어, 에코가 top을 가는 게 보였네요. 그러면은 여러분, 그러면 이기는 라인에 가면 어떻게 될까요? 이기는 라인에 가면 어떻게 되냐면은 당연히 이기죠. 좋아요. 이렇게 이기는 라인을 가야 한다 이 말입니다. 아, 전령 시간도 얼마 안 남았고 그냥 여기다 풀어줄게요, 이거는. 그러는 동안 에, 슬쩍 카정 한번 더 해주고 미드 한번 시도해주고, 예, 그래도 목숨 한번 살려줬네요. 이런데도 웬만하면 시간 많이 끌지 마세요, 절대로. 미드 지고 있고 미드 이 대이 싸움 안 되면은 절대로 오래 끌면 안 됩니다. 이런 것도 안 쫓아간 이유가 미드는 십 초, 이십 초 이상 싸움을 질질 끌게 되면은 상대 정글 무조건 달려오니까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만 하는 거죠. 예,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정글은 높은 확률을 쪽에만 베팅을 하는 그런 라인이기 때문에. 아이고, 자 이제 정글도 많이 컸고 top도 많이 컸겠다. 용이 나왔네요. 용 먹어요, 안 먹어요? 예, 때려칩시다. bottom 망했고 bottom 죽고 싸움 좀 안 될 것 같다? 예, 안 갑니다. 그럼 이 게임 대체 어떻게 이기냐고요? top이랑 같이 top이 이쪽으로 와주면서 싸움을 열어야 됩니다. 님이 좀 오더를 해주시면 좋아요. 아, 이번에 top, top님 이거 뭐 사 인 bottom 한번 봅시다, 이런 식으로 게임을 봐야 되는데 문도가 급하게 커버를 치는 모습이죠. 근데 이 친구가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이렇게 쉽게 죽어버리게 되면은 여기서 게임 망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top도 여기서 좀 잘해야 돼요. 근데 좀 조건이 많죠. 아니 mid bottom 지고 top 키웠는데 top이 이렇게 던지면 지, 지나요? 네, 무조건 집니다. 요즘 롤은요 정말 어렵거든요. 한 명은 무조건 잘해야 돼요. 한 명은 무조건 사람이 해야지 님이 게임을 이길 수 있기 때문에 님이 암만 잘해도 혼자서 절대 못 이깁니다, 게임. 각이 좀 나왔으니까 어 너무 아름답게 잘 잡았네. 에이, Q평. 릴리아도 마찬가지고 뭐 카르마 같은 챔피언도 마찬가지고 그냥 Q만 쓰는 게 아니라 Q랑 평타 같이 써주는 거, 이런 것도 딜 꾸겨넣기에 참 좋겠죠? 이건 무조건 먹을 수 있는 거니까 먹어주시고 무리 안 하고요. 이런 식으로 게임 이기는 겁니다. 자, 그럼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하냐고요? bottom은 계속 죽고 있고요. 아마 계속 죽을 것 같습니다. 예, 또 죽었으니까 전령 나왔죠. 그럼 또 전령 가는 겁니다. 전령 가지고 계속 반대편에서 이득 봐주시면 돼요.